저는 새로도 반갑습니다. 김재입니다. 오늘 할 것은 예전에 했던 한국 밈 피하기가 더 많은 밈이 추가됐다고 해서 업데이트가 됐다고 해서 한번 저도 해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은 본론으로 바로 넘어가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자, 이 게임이죠. 오랜만입니다 이거. 아, 이거 한때 제가 재밌게 했던 게임이 있는데 이거 업데이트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오케이, 한번 봐보자. 아, 여기 이거는 있었어. 이거는 엄청 크더라 버기야 말 발음 물었어. 이건 원래 있었어 이거는.
간지러웠어.
아, 나도 오랜만에 하니까 힘들다.
발을 긁었어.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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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엄청 크더라 엄청 크더라 엄청 크더라 엄엄엄엄엄엄엄엄엄엄엄. 오케이. 뭐야 이거는? 오, 뭐야 이거? 낑낑깡깡깡깡깡깡. 이건 뭐야 이거는? 와, 야야야야, 뭐야 왜 이렇게 어려워?
실망을 드린 시청자분들
<laughs> 케인님 뭐야? 아이 뭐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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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저도 아유 죄송합니다. 아이고 아유 죄송합니다. <laughs> 야, 뭐야 케인님도 나왔네. 뭐야 이거는? 이건 원래 있었나? 아, 이건 원래 있었던 건가? 징. 어, 너무 어렵다. 아, 원래 있던 거구나 저거는. 아, 원래 있었던 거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추가됐다고 하는데 한번 더 해볼게요. 어, 뭐야? 아, 이거 팝캣인가? 아, 이거 똑같이 해야 되나 보다. 팝캣 팝캣. 띠리리리. 아, 이건 쉽네. 패턴 기억하면 되네 그냥 이거는.
특별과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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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텐션. 한국말 못해? 네 팀 버려! 네 팀 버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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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죄송합니다.
팀워크가 없어. 사 번은 개인주의야. 사 번은
제가 안 좋은 <laughs> 기억이 있어가지고. 어? <laughs> 뭐야 이거? 어, 제로투 나왔네? 우와. 야, 그, 그 와중에 저작권 신경 써주느냐 리믹스로 해줬네. 감사합니다.
심심해 공부하냐? 모범생인 척하지 마.
괴롭힘의 강도가 세지자 피해 학생이 멈추라고 소리칩니다.
<laughs> 멈춰! 멈춰! 아, 이거 먹어야 되나 보네. 조니 아니냐? 아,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아, 이렇게 해서, 아, 뭔지 알겠다. 아, 이건 원래 있었던 거죠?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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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던져! 네, 헷갈린다. 오랜만에 하니까. 아이고, 이거 오랜만에 하니까 좀 헷갈리는데? 던질까 말까는 원래 있었죠? 한번 더 있나 봐보자. 더 있을 것 같은데?
나는 이렇게 생각했거든. 왜냐하면 방송을 켜.
<laughs> 나락. <laughs> 야, 이것도 있네? 많이 추가됐다. 어, 나락도 있네요.
음, 멋있다.
음?
마트 다녀오셨어요?
아, 이건 알아, 이건 알아. 나나나나나나나. 이건 원래 있었던 거죠, 여러분들.
고구마요? 호박?
그거.
고구마요?
오바 고구마! 어이, 피하기 힘들어, 이렇게. 아이, 깜짝이야, 씨. 어여여여, 피했다. 아이씨, 이거에 맞아? 아, 어몽어스네, 이거는. 어몽어스. 어이, 어, 이게? 아, 야, 아, <laughs> 야, 이거 그거잖아. <laughs> 이거 치즈, 치즈, 치즈 분수 이거 테스트 하는 거네. 어, 야, 왜 이렇게 어려워? 과로사님 거. 과로사님 은근, 은근 쉬울 거야. 어, 뭐야, 이게 맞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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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아! 아, 야, 왜 이렇게 어렵냐? 왜 이렇게 어렵냐, 이거? 분명 나 옛날에 잘했는데?
무한도전 혹시 보신 적 있으십니까?
아, 예. 아, 이것도 뭐야, 무야호도 되게 뭔가 오랜만에 보는 밈이다. 와, 이것도 한때 진짜 유명했는데. 이것도 뭔가 이제 잊혀졌어, 무야호도. 어, 이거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쩡! 오케이! 아, 가만히 있으면 되네, 여기. 좋아서 살았어! 참깨빵 위에, 참깨빵 위에. 다우니 소스. 빠빠빠라빰!
실망을 드린 시청자분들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 이 단계 게임 유튜버 실력이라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실망을 드린 시청자분들께.
뭐야, 이거는?
비카나, 비카나, 사과, 툭툭, 사과, 툭툭, 사과, 트로피카나 스파클링.
아, 트로피카나. 둠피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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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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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뭐야? 이건 뭐야? <laughs> 슈슉 슈바로마! 슈슉 슈바로마! <laughs> 야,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아! 이거 봤어야 됐는데. 이제 진짜 안 진다. A 받고 끝낸다 내가. S는 무리일 것 같고 A 받고 끝낸다 내가.
실망을 드린 시청자분들께 죄송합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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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망을 드린 시청자분들께 실망을 드린 죄송합니다.
아이고 자주 사과하시네.
시청자분들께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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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모기다.
엄청 커다란 모기, 엄청 커다란 모기.
모기는 이제 간단하지.
간지러웠어.
모기는 이제 좀 간단하다. 모기만 나왔으면 좋겠다. 오케이, 이것도. 아이고 나, 나 여기서 탄 안 해봤는데? 잠깐만 이거. 에이, 에, 어, 야, 살았어, 살았어. 어, 살았어. 일단은 패턴 달라졌는데. 어, 다행이다. 와, 와, 이걸 사네. 아사라마라이쿠, 아사라마라이쿠. 던질까 말까, 던질까. 아, 이게 맞아? 야호! 어, 뭐, 뭐, 끝에 있어야 돼. 오케이, 좋았다. 좋았다. 아, 태보야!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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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아, 이게 맞아?
제, 제, 제,
더블 점프! 오케이, 살았어. 어, 이거 많이 해봤잖아, 재훈아.
신세 공부하냐?
괴롭힘의 강도가 세지자 피해 학생이 멈추라고 소리칩니다.
오케이, 한 번 더. 연필. 멈춰! 아, 한 번 더! 아, 맞아. 괜찮아, 여기서 피할 수 있어요.
멈춰!
이건 쉬워. 이건 쉬워, 괜찮아.
멈춰!
아! 좋았어. 좋아, 참깨빵 쉬워. 참깨빵 쉬워, 좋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오케이, 좋았다, 좋았다리. 와우. 뭐야? 오케이, 깡. 올라가서 괜찮아, 한 대 맞은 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까꿍. 아, 맞다. 왼쪽에서 나타나는 거였다. 이거. 오케이, 좋았다리.
음, 맛있다.
어, 나나나 이것도 괜찮아. 많이 해봤어. 에이, 가자!
고구마요? 호박? 고구마요?
좋았어.
호박 고구마.
호박고구마! 호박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고구마! 호박고구마! 아, 맞다! 아, 내려가야 돼! 아, 맞다! Nice! 에이! 아, 오케이, 떴다. 다행이다. 어, 다행히도 초반에 잘 버텨서 A가 떴네요, 여러분들. 어, 많이 나왔네, 생각보다. 많이 나왔네요, 여러분들. 자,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김재원이었고요. 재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